말씀 제목은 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지금 다니엘 기도회 하고 계속 그 기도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는 무슨 기도를 하라고 얘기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임재, 하나님한테 축복만 주세요. 축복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도 인격을 가지고 있으니까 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됐으니까 축복만 주세요 하면 엄청 섭섭하게 합니다. 그죠? 네, 임재를 구하는 기도를 하고 오늘은 지혜를 구하는 기도. 지혜를 구하는 기도는 진짜 똑똑한 기도죠. 다른 물건은 하나님 이거 주세요 해도 사람들이 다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나 지혜는 자기 머릿속에 있으니까 똑똑한 기도지만 이 기도를 그 지혜를 구할 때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 하는 거를 오늘 본문에서 알게 됩니다. 예, 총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이 이야기는 뭐냐면 어부와 황금 물고기 이야기입니다. 러시아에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일본말로 金の魚 이렇게 나오는데 이 들이 있는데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가 있어요. 중간에 금 물고기가 있습니다. 할아버지하고 할머니가 가난하게 살고 있는데 바닷가에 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바다에 나가고 낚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잡았는데 물고기가 금 색깔입니다. 금 색깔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근데 이 물고기가 살려주세요 라고 합니다. 살려주면 아무거나 얘기해 주시면 그거 소망을 듣게 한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할아버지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 거는 됐다고. 자유하게 바다에 돌아가라. 불쌍하니까 돌아가라. 그렇게 마음 엄청 착한 할아버지였었습니다. 물고기는 감사합니다 해갖고 바다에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아니고 할아버지가 집에 돌아가니까 그 이야기를 했어요, 할머니한테. 근데 할머니가 화가 났어요. 아, 뭐 하고 있냐고. 그런 물고기를 가만히 보내면 어떡해. 붙잡아갖고 부탁하라고. 뭐 여러 가지 뭐 아무거나 되니까 세탁하는 통 있잖아요. 그 씻어놓은 통 그거 구멍 나고 있으니까 새로운 거로 주문해라고 이렇게 얘기해갖고 아이고 곤란하는데. 근데 할아버지가 바다에 가고 물고기를 불렀어요. 그럼 나오는데 아, 죄송하지만 세탁통 새로운 거 주시면 좋겠다고 하니까 아 그러면 괜찮다고 하고 물고기가 웃어갖고 집에 가라고 얘기하니까 집에 가보니까 세탁통이 새로운 거가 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할머니가 이거를 봐갖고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이것도 새롭게 됐네? 그러면 다음에는 이 집도 많이 망가졌으니까 집을 새로운 거로 구하라고. 아까 할아버지가 왜 그런 거 했는데 무조건 가라고 하니까 또 물고기한테 가갖고 죄송한데 또 한 가지 부탁이 있는데 이번에는 집이 너무 비가 왔는데 이게 구멍이 나니까 비가 다 들어온다고 뭐 그렇게 하고 집을 새롭게 했어요. 근데 다음에는 할머니가 귀족의 사모님 되고 싶다고, 지위가 높은 귀족 사모님이 되고 싶다 하니까 그것도 부탁하고, 다음에는 어떻게 얘기했냐, 왕이 되고 싶다, 여왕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고기는 알았다고, 어떻게 마음이 되는지 모르지만 일단 알았다고 하고 해줬는데 마지막에 이 할머니가 더 열심히 생겨갖고 자기한테 물고기한테 이거 이렇게 하라 그렇게 하라고 얘기할 수 있는 힘을 주라고 공의를 주라고 부탁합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거 듣고 아이고 큰일 났다 생각했는데 바다에 갔죠. 근데 바다가 상태가 안 좋았어요. 바람이 불어하고 물 엄청 누가 봐도 아 화가 났구나 그렇게 되는 상태가 됐습니다. 물고기가 있는데 아무 소리도 안 하고 그냥 물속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할아버지는 집에 돌아갔는데 집에 가보니까 받았는 건 다 없어지고 그냥 구멍 났는 집에 하고 오래된 세탁 통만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다고. 한 가지 받으면 아 감사한다 하고 끝나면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없는 게 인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물고기가 다 주니까 그 물고기를 자기 정로 만들면 된다. 엄청 똑똑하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이런 비슷한 이야기는 많이 있잖아요. 아무거나 뭐 소망 얘기해보라고 세 가지만 이루어지게 할게 하면 마지막에 세 가지가 아니고 100개를 높여주세요. 그런 이야기하면 엄청 지혜롭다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그런 거 하면 우리가 이제 욕심이 많이 생기면 사람이 눈이 안 보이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신뢰하는 것도 간단하게 해갖고 나쁜 짓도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겁니다. 지혜롭다라고 생각하는데 엄청 어리석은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한테 지혜를 주세요라고 기도하지만 그 지혜가 얼마나 큰 지혜인지 그게 중요한 거 아니고 왜 그 지혜가 필요 있는지 거기에 우리가 시점을 맞춰야 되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솔로몬이죠. 솔로몬이라고 하면 성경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 왕으로 나옵니다. 이 솔로몬이 하나님한테 구하는 기도가 있었는데 그게 하나님이 엄청 기쁘게 하는 거를 오늘 우리가 알게 됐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러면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이것 주세요, 그렇게 이것 주세요 할 때 지혜를 주세요라고 하지만 어떻게 부탁하면 되는지, 어떤 소망을 얘기하면 하나님이 기쁘게 하시는지를 우리가 알게 되면 좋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이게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여러 가지 그림이 있는데 솔로몬은 완벽한 왕은 아니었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일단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기 문제는 아니지만 아버지가 다윗이잖아요. 근데 전통적인 가족이 아니에요. 바람 피웠어요. 다윗이가. 그 여자의 아들로서 태어났습니다. 첫 번째 자기 형는 돌아가시고 두 번째 아이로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 사람들이 눈으로 볼 때는 이 사람이 왕이 되면 안 되는 사람이죠. 왜냐하면 전통적으로 내려왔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때는 누구야, 아도니야라고 하는 사람에서 이 사람이 왕이 돼야 되는데 이 바람 피워갖고 생기는 아이한테 왕권을 준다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사람들 눈으로 볼 때는. 그러니까 장군 요압 장군이나 제사장 아비아달 같은 그 다윗에 계속 섬기고 왔는 유명한 사람들이 이 아도니야로 세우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솔로몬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렇게 반대를 반란 일으키는 사람들을 다 이제 처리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왕 되기 위해서 많은 피를 흘리게 되는 게 솔로몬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 후에 어떤 일을 했냐? 나라를 담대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한테만 기대해야 되는데 애굽의 바로 딸하고 결혼하게 됐습니다. 또 여러 가지 나라하고 관계를 맺기 위해서 여자를 하고 결혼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여자가 그냥 혼자서 오는 게 아니고 거기에 있는 신하고 같이 오는 거죠. 우상을 데려오는 거죠. 그러니까 솔로몬 왕한테 자기하고 이제 결혼했는데 자기 신도 이거 예배하게 해주세요 하니까 주변에 우상들이 많은 게 진짜 이스라엘 나라에 들어가게 돼버렸습니다. 결국에 자기 아들 르호보암 시대 때 나라가 갈라지게 되는, 솔로몬 때문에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솔로몬이라고 하면 지혜로운 지혜자 이런 좋은 생각만 있지만 이 솔로몬 문제 때문에 나라가 갈라지게 되는 것. 엄청 안타까운 영향을 나라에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솔로몬입니다. 그리고 예배 드릴 때도 이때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갖고 제대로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천막이 없어지고 그 속에는 언약의 궤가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궤가 있는데 뺏겨왔는데 다윗이 다시 가지고 왔잖아요. 근데 문제는 언약의 궤가 있는데 이거는 예루살렘에 있고 여기에서 다윗이 성막에서 예배 드리고, 근데 진짜 모세 성막은 어디에 있냐? 기브온에 있고 거기에서도 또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막이 있고 여기에서 언약의 궤가 있고 하나님한테 예배 드리고 하나님이 임재가 나타나야 되는데 이게 갈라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상태에서 기브온에서 높은 데 가고 제물을 드렸다 하는 거입니다. 이건 여러 가지 해석도 있는데 안타깝게 제대로 하나님이 결정했는 방법으로 예배는 드릴 수가 없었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높은 데라고 하는 거는 가나안 사람들 우상숭배를 하기 위해서 쓰는 장소로 얘기합니다. 거기에서 제물을 드리고 있었던 거입니다. 여러 가지 솔로몬 볼 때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완벽해갖고 하나님이 아, 훌륭하니까 너한테는 선물을 줘야 되겠다, 그렇게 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솔로몬은 하나님한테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고 하나님이 기쁘게 하셨으니까 솔로몬한테 지혜를 줬는 거입니다. 여기에서 조심해야 되는 건 우리는 착한 일 많이 했다고 하나님이 축복을 주는 그런 게 아니라고 하는 거입니다. 옛날에 솔로몬 볼 때도 그러잖아요. 과거도 안 좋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러면 이 사람한테는 축복을 주면 안 되는데 라고 그렇게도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그런 상황에서도 솔로몬을 기쁘게 생각해갖고 축복을 주는 거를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되는 겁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솔로몬 기도를 볼 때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때문에 하나님이 기쁘게 하셨다 하는 거를 우리가 알게 됩니다. 설명하겠습니다. 기브온에서 솔로몬은 기브온에서 1000번 제물을 드리게 됐습니다. 우리도 우리 교회에서 1000번째 헌금 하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는 그냥 봉투에 돈 집어넣고 하나님한테 드리는 거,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드리는 건데 이때는 더 힘들었어요. 동물을 죽여갖고 피를 뽑아갖고 고기를 이거 찢어갖고 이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어하는 일이잖아요. 그거를 한 번만 했는 게 아니고 1000번 했다 하는 거는 진짜 힘들어하는 일을 하게 되는 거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솔로몬이 나타나는 거는 자기 힘이 아니고 하나님한테 감사하고 하나님한테 의지합니다. 헌신합니다. 그 마음을 나타내는 거입니다.
그 마음을 보고 하나님이 기쁘게 해갖고 너 소망이 뭐냐? 모든 것이 너한테 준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솔로몬은 부도 아니고 길게 사는 것도 아니고 원수의 생명도 아니고 지혜를 주세요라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무슨 지혜냐? 자기가 똑똑해갖고 사람들한테 칭찬받기 위해서 지혜를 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 백성을 똑바로 인도하기 위해서 필요 있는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는 거입니다. 이 기도 속에서 세 가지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기쁘게 하시는 이유. 자기가 단계가 있다고, 뭐라고 하죠? 한계가 있다고 하는 거입니다. 솔로몬은 자기가 젊어갖고 경험도 없고 하나님 없이는 나라를 다스리지 못다 하는 거를 인정했습니다. 자기는 모자란다 하는 거를 인정하고 그 위에서 하나님 도움이 필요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입니다. 성경에서도 솔로몬이 얘기합니다. 자기를 신뢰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고 지혜로서 걸어가는 사람은 안전하다 하는 거를 잠언 28장 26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자기한테는 지혜가 없지만 하나님하고 함께 있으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괜찮한다. 하나님이 함께 있으며 괜찮한다. 그런 마음이 있는 거입니다. 그게 아니고 저는 괜찮다. 저는 그래도 그 사람보다는 나은 사람이다. 저는 훌륭한 사람이다. 그렇게 바리새인처럼 교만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기쁘게 안 하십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하시는 거는 자기가 모자라는 걸 인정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는 거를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다니엘 기도에서도 나왔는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자기가 여러 가지 다 해봐고 일이 안 되니까 하나님 살려주세요라고 기도 부탁하는데 그거는 안 하는 것보다는 낫지만 제일 좋은 거는 문제가 크게 되기 전에 처음부터 하나님 저는 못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기도가 중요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솔로몬도 자기가 한번 해봐고 자기 가지고 있는 거를 한번 나라를 다스리고 안 되면 하나님한테 부탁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이 아니고 처음부터 하나님한테 부탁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는 걸 우리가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자기가 한계가 있다 하는, 인정하는 마음이 있다 하는 겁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물론 지금 아까 얘기했는 것처럼 자기가 생각해갖고 애굽 나라하고 관계 맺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잘못되는 일은 많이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자기가 하나님한테 의지해야 된다. 그 마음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안 보이는 거를 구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 돈이 있나, 뭐 직접 눈에서 못 보지만 사람들이 인정하고 박수 쳐주고 이렇게 기대하는 거, 그런 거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 솔로몬과 구하는 거는 지혜였습니다. 성경에서 계속 얘기하는 거는 보이는 거는 일시적이고 안 보이는 거는 영원하게 간다 하는 거를 고린도 후서 4장 18절에서 얘기합니다. 우리가 구할 때 뭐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게 필요 있어요가 아니고 안 보이는 거를 구하는 게 하나님이 좋아하신다 하는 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영원하게 있는 거를 가치를 두니까, 영원한 생명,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두는 그런 거를 하나님이 좋아하지, 지금 이 순간 필요 있는 거 이것만 있으면 만족입니다 하는 거는 어리석은 자세가 되어버리는 거입니다. 눈에 안 보이는 신앙도 그러지 않았어요. 신앙도 눈에 안 보이고 다른 사람이 평가하고 이 사람은 교회를 매주마다 나오니까 뭐 오전 오후도 예배 나오니까 그런 평가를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이 볼 때 기쁘게 하는 그 신앙이 있어야지. 그게 더 중요하잖아요. 그런 거에 중심을 두는 사람은 하나님이 좋아하십니다. 두 번째는 눈에 안 보이는 거를 구하는 마음. 이게 하나님이 솔로몬 속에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 하나님이 기쁘게 하시는 이유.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하고 사람을 위해서 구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자기가 유명하게 되고 싶다, 행복하게 되고 싶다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를 맡기게 됐으니까 하나님 나라 백성을 옳게 인도하기 위해서 지혜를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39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하고 똑같은 걸 하고 있는 겁니다. 솔로몬이 자기가 왕으로서 인정받게 되고 그런 거를 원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왕으로서 해야 되는 일이 하나님한테 영광 드리고 또 그 나라 백성들을 잘 하나님한테 인도하는 것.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지혜를 주세요라고 부탁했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이 좋아하십니다. 세 번째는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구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결국에 하나님은 그 솔로몬의 기도를 기쁘게 하고 너가 구하는 지혜를 너한테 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너는 구하지 않았지만 부하고 명예도 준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님도 우리한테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어떻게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라. 그러면 너한테 필요 있는 거는 다 붙여갖고 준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이 처음부터 하나님 저는 이렇게 훌륭하니까 이런 것도 잘 되게 해주세요. 그것도 잘 되게 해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아마 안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아니고 먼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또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너가 구하지 않아는 다른 것도 다 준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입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자기를 위해서, 자기가 사람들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사람들이 칭찬하기 위해서 그런 기도를 하는 게 아니고, 저가 아니고 하나님 이 이웃에 이 사람이 잘 되기 위해서 이 사람한테 좋은 걸 주세요. 이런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은 완벽한 왕은 아니었었지만 자기 모자라는 부분을 인정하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백성을 위해서 지혜를 구하게 됐습니다. 그게 그 모습이, 그 기도하는 모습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모습입니다. 우리도 자기를 위해서 지혜를 구하는 게 아니고 시험 공부하고 있으니까 좋은 점수 나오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 지혜를 주시면 이거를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네. 어정 설교했는 거하고 이제 연결이 되는 건데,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됩니까? 부와 권력, 인맥, 인간관계 이런 거를 자기가 잘 살아가기 위해서 이런 축복을 주세요. 이런 기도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구한다 하면 지혜를 주세요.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거가 아니고 눈에 안 보이는 거, 영원하는 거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지혜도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고 이웃을 위해서. 미국에서 그 로또 당첨되는 사람들 보면 어마어마한 돈을 받게 되잖아요. 평생 자기가 열심히 일해도 못 구하는 돈을 받게 되는데 대부분 사람은 어떻게 돼? 잘 되는 게 없어요. 멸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 돈을 쓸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실력이 없는데 그 돈을 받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써요. 금방 거지가 되는 거입니다. 근데 일본 속에서도 로또가 당첨되고 멸망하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돈이 많이 들어와도 돈이 있을 때하고 없을 때 그대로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크게 변화를 안 하는 거. 대부분 사람은 아, 저가 돈이 있으니까 이제 일 같은 거 그만둬야 되겠다 하는데 은행에서 얘기하는 건 절대로 일을 그만두지 말라고. 그대로 <laughs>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부탁합니다. 우리는 축복을 구하는 전에 이 축복을 나중에 받는다 해도 이 축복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먼저 지혜를 구해야 되는 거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사람이 없으니까 무조건 사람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준비 안 했는데 사람들이 오고 뭐 이 교회가 뭐야 하고 또 이제 없어지게 되고 결국에 의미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누가 와도 이 교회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신앙생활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게 필요해요. 준비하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한테 교회한테도 필요 있는 거는 사람을 무조건 보내주세요가 아니고 먼저 이 사람들이 언제 와도 괜찮아는 우리가 준비가 되는 그릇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이런 기도가 우리한테 필요 있는 거입니다. 계속 얘기하는 이야기지만 자기가 잘 살기 위해서 자기 행복을 위해서 무슨 지혜나 다른 거를 구하는 거는 하나님이 기쁘게 안 합니다. 세상에서는 꿈을 크게 가지라 하는데 대통령 되고 싶다, 사장님 되고 싶다. 그게 다 나쁜 건 아니지만 왜 되고 싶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함부로 하고 싶으니까 자기가 사람들 이거 다스리고 이거 기분 좋으니까 하고 싶습니다 하면 절대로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한테 축복을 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면 분명히 나쁘게 쓰는 걸 알고 있는데 아이들이 칼 주세요라고 해갖고 어디에 쓰냐고 해요. 열 받고 있고 누구 찌르고 싶어하는 사람한테 칼을 줄 수가 없잖아요. 이거를 가지고 자기는 나쁜 짓을 하는 걸 요리사 되고 싶다. 그런 사람들한테 칼을 줄 수 있지 아무거나 생각이 없는 사람한테 줄 수는 없는 거입니다. 예. 근데 그것만 안 구한다, 그거를 구하고 지혜를 주고 다른 건 안 준다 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이번에 솔로몬 이야기에서도 들었잖아요. 지혜를 주세요 하니까 너가 구하지 않았는 다른 것도 다 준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필요 있는 거는 다 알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 안 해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도 기도하는 거는 또 하나님하고 우리가 소통을 통해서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축복을 주는 건 있는데 우리가 모르는 생각까지도 다 하나님이 아시고 있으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도 겟세마네 장소에서 마지막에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 보면요. 하나님 뜻이라면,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이 자기가 십자가의 길을 핑계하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그러나 자기 소원이 아니고 하나님 뜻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어떻게 기도했냐? 자기가 이렇게 힘들으니까 어떻게 해주세요. 그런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 뜻이 어디 있는지를 그거를 계속 생각하고 하나님 뜻대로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나왔습니다. 사람 생각이 있고 하나님 생각, 하나님 계획이 있습니다. 그때 어떤 걸 선택하는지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대로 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나올 때 하나님이 거기에서 성공하는 길도 주시고 우리가 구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에 갔죠. 근데 그거를 통해서 고통스러운 일은 당하게 됐지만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게 되는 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체도 십자가에서 죽었지만 3일 후에 부활하게 되고 진짜 우리한테 구원을 베푸시게 되는 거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솔로몬이 구하는 기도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혜를 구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지혜를 구했습니까? 자기가 전쟁하기 위해서, 자기가 유리하게 되기 위해서 지혜를 주세요, 그런 기도를 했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 백성을 위해서 지혜를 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낮이게 하니까 하나님은 이 솔로몬을 높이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기쁘게 하셨습니다. 기도할 때도 자기는 모자라는 존재입니다. 부족하는 존재입니다. 이런 고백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이만큼 많이 했는데 자기를 높이게 하며 <laughs> 하나님이 너는 겸손하게 되라, 이렇게 되는 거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솔로몬처럼 이 기도할 때 솔로몬 이야기입니다. 솔로몬처럼 자기를 낮이게 해갖고 이 지혜를 구하는데 자기를 위해서 지혜를 구하는 게 아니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다 자기 지혜도 기적 힘도 사용하셨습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은 떠나게 됐죠. 지혜롭게 말하고 했지만 사람들하고 부딪히게 되었고 예수님은 기대가 못 된다 하고 사람들이 많이 떠나게 됐지만 하나님 약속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에 가게 되고 우리들을 구원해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오늘 솔로몬 기도를 듣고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의 길을 갔는지 그거를 듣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자기를 풍성하게 만들어놓은, 자기 인생을 풍성하게 만들어놓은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쁘게 하시고 우리한테 필요 있는 지혜를 주시는 거입니다. 솔로몬 또 예수님처럼 하나님한테 지혜를 받게 되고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하고 이웃을 위해서 살아가는 오사카 중앙교회 성도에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